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이 PPP 프로그램 있죠. Paycheck Protection Program이요. 팔백사십만 불을 빼돌려서 호화 주택을 사려던 플로리다의 목사가 덜미를 잡혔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플로리다 한 목사가요, 코로나 지원금을 착복해서요, 어, 디즈니월드 옆에 호화 주택을 사들이며 돈잔치를 벌였다라는 건데요. 목사와 그의 아들이네요. 금융사기 등 이 여섯 개 범죄 행위에 대해 어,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이들은요, 재작년 이천이십 년이었었죠. 코로나가 시작되던 시기인데 사월 Paycheck Protection Program에 손을 대기로 작정하고 범행을 모의했다고 하네요. 당시 가족이 운영하던 종교단체가 있었는데요. 아슬란 어, International Ministry라고 하네요. 재정 위기를 겪고 있다고 하면서 PPP 지원을 신청했습니다. 아시다시피요, 피피피는 이천이십 년도에 도입됐던 이 경기부양 패키지에 포함된 조치였죠. 직원 오백 명 이하의 사업체, 소규모 사업체들에 대해 급여 지급용으로 최대 천만 불까지 무담보대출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었었죠. 그리고 이게 급여 지급 등 뭐 적정 비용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갚지 않고 탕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로부터 뭐 여러 스몰 비즈니스 업주들이요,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제도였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었고요. 한편 부정과 비리가 아, 이로부터 많이 빚어졌다라는 이유로 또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던 제도였죠. 아무튼 이 목사는요, 당시 종교단체 소속 근로자 사백여 명에 대한 급여와 임대료, 또 그리고 공공요금 등 기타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 지원을 했고요. 한 달 뒤에 팔백사십만 불의 대출을 승인받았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이 소장에 따르면 이 아슬란의 실제 직원 수는 이 패키지에 썼던 종업원 수보다 훨씬 더 적었고요. 그리고 필요한 급여도 당연히 마찬가지로 적었다라고 하네요. 얼마 가지 않아서요, 이들의 허위 주장으로 해당 지원금을 받았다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됐고요. 바로 경찰이 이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이면서 범행이 들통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의 올랜도 건물이 있는데 들고 나는 사람도 없고 잠겨있고 비어있고 아무도 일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단체의 홈페이지도 비활성화된 채로 계속 방치되었었고요. 몇 가지 글들이 어, 여러 다른 종교단체에서 도용한 것으로 드러나는 등 수상한 점들이 계속 발각되었다라고 하네요. 결국 이들은 경찰에 체포되고 지원금 모두 회수되는 그런 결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코로나 지원금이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어, PPP 대표적이었고요. 이아이디엘 뭐 여러 가지 또 지원금이었었고요. 최근에는 또 세금 공제의 형태로 직원 일 인당 이만 육천 불까지 지급해주는 이런 Employee Retention Credit, 이알씨라고 하죠. 이게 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도의 혜택이 큰 만큼 뭐 비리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공교롭게도 지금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에도 제 핸드폰에 스팸 voicemail이 와서 들어보니까요, 이알씨에 대한 홍보 메일, 광고 voicemail이더라고요. 옥석을 가리는 노력이 필요할 텐데요. 최근 이 전국에서 정부가 이 코로나 시기에 막대한 지원금을 뿌리면서 자격 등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주먹구구식으로 집행했다라는 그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 또 정부 차원의 조사가 강화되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적극적으로 자격을 심사해서 자격을 해석해서 혜택을 누리되 어, 책임 있는 전문가와 어, 확인하는 과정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내년 경제가 더 나빠질 것이다 라고 예상했고요. 또 이건 지지 정당에 따라서 평가가 극과 극으로 갈렸다라고 하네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최근 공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내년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 것으로 예상되느냐라는 질문에 오십이 퍼센트가 더 나빠질 것이다, 금년보다 라고 얘기했고요. 어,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응답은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다라고 하네요. 뭐 비슷할 것이다 라고 응답한 사람이 나머지를 차지한 거죠. 여기서 뭐 흥미로운 점은요. 지지 정당에 따라 평가가 극명하게 갈렸다라고 하는데요. 야당 지지자들이 정부 비판에 더 열을 올리고 부정적인 인식을 갖는 건 뭐 미국이나 한국이나 마찬가지겠죠. 이 경제 비관론은요, 결국 현재 야당인 공화당 지지자들 사이에서 가장 강했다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공화당 지지자의 팔십삼 퍼센트가 내년 경제 상황의 악화를 예상했으나 이에 반해 민주당 지지자의 경우는요, 경제가 나빠질 것이다 라고 답한 지지자들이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하네요. 뭐 그래서 뭐 미국인들의 어떤 경제 진단이 당파적으로 갈라졌다라고 하면서 어, 만약 공화당 대통령, 공화당 출신의 대통령이었다면 반대의 결과가 나왔을지 모른다라고 말했다는데요. 뭐 나왔을지 모른다가 아니라 뭐 나왔겠죠. 그죠? 한편 연령대로 보면 이 젊은 유권자들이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 더 비관적으로 본다라고 하는데요. 이십, 삼십 대의 경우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내년 경제의 악화를 예상했으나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층들의 경우는요, 그 비율이 더 낮았네요. 사십 퍼센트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건 어떻게 봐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고령층이 민주당, 뭐 젊은 층이 공화당, 뭐 이런 건 아닐 텐데요. 마지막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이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나선 이 연준의 지금 입장, 어, 포지션에 대해서는요, 부정적인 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다소 많았다라고 하는데요. 이건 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어, 말씀드린 대로 아마도 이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결국은 고용 악화 또 경기 침체를 가져올 것이다. 그래서 이게 결국 개별 경제 주체라고 할 수 있는 국민들에게 고통 분담을 요구하는 상황으로 갈 것이기 때문에 이를 우려하는 의견이 반영된 것 아닐까 싶습니다. 이에 대해 한 전문가는요, 월스트리트저널에 이 경기 침체로 우리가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게 굉장히 큰 침체일 수 있고 결국 금리가 하늘로 <laughs> 치솟으면서 이 우리 모두를 쓰러뜨릴 것이다 라고 말했다라고 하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가 다 큰 자식이 부모와 같이 사는 거는 뭐 한국의 문화 또는 뭐 아시안 문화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미국에서 팬데믹 여파로 부모에게 얹혀 사는 소위 이 캥거루족 성인 자녀들이 대공황 이래로요, 처음으로 과반을 넘었고요. 그 이후로도 좀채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네요. 그 때문인 듯 이 아시안계를 제외한 다른 인종 부모들이 굉장히 난감해하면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이 미국에서요, 부모에게 얹혀 사는 캥거루족 성인 자녀들이 절반을 넘어선 게 거의 지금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래 처음이라고 하는데 오십이 퍼센트라고 하네요. 그래서 팬데믹 직전에 이 사십칠 퍼센트였었는데 점점 늘어나면서 이게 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늘어났으니까 인구수로는 이백육십만 명이 넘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팬데믹으로 인해 일터나 갈 곳을 잃고 이제 생활하기 어려워진 이 성인 자녀들이요, 대거 부모 집으로 들어왔기 때문인 거죠. 이게 문제는요, 이 팬데믹이 거의 끝나고 이제 일상 회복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물가 인플레이션이죠. 급등, 그리고 뭐 불경기, 뭐 여러 가지 우려가 몰아닥치니까 다시 독립해 나가는 성인 이 자녀들이요, 늘지 않고 있어서 좀처럼 이 캥거루족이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그런 상황인 거겠죠. 뭐 심지어는 결혼 이후에도 부모 집에 얹혀 사는 신캥거루족이라고 하는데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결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이 부모들이요, 굉장히 난감해하면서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아버지들이 더 어머니들보다 더 어, 불만을 표했다라고 하네요. 뭐 어머니의 어, 자녀 사랑이 더 높은 건가요? 뭐 아무튼 격차는 적지만 뭐 여전히 이게 불만족스럽다라는 건 뭐 아버지 어머니 둘 다 마찬가지인데요. 인종별로는요, 다른 인종들은요, 이걸 다 불만족스럽게 생각했고, 반면 아시안 인종, 아시아계의 부모들의 경우만 나쁘다보다 어, 좋다라는 의견이 약간 더 많았다라고 하네요.